나의 약함 아시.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다 걸머주시고 달려 돌아가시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들 다 해결하여 주신 그 예수님. 예수님이 왜 필요하냐? 우리 인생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제거하여 주시고 다시 살아나시면서 예수님이 바로 우리와 친구가 되시고 우리와 동행하실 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 예수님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다시 사신 날이 바로 오늘이에요. 부활주일은 우리 교회만의 축제가 아니라 이 민족적인 축제예요. 온 세계적인 축제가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인생사에 수고로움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모두가 다 이런 수고 저런 수고 무거운 짐을 다 지고 있을 거예요. 때론 벗고 싶어도 벗지 못한 그와 같은 짐들이 있을 거예요. 그 짐을 누가 해결해 주시느냐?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수만 가지 무거운 짐이 왔지만은 그때마다 그 짐을 해결해 주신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시었다. 내가 짐을 지고 지칠 때에 도와주시고 슬플 때에 같이 울어주시고 안타까울 때에 같이 함께 해주셔서 내가 약할 때에 도와주시는 그분이 바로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사람들을 그 짓눌려 있는 곳에서 건져내셔서 참 행복한 사람, 가장 진실한 내 자신을 찾게 해주신 그분이 바로 전능자 예수님이시다. 혹시 인생에 무거운 짐이 있거든 나에게 놓고 가라. 내가 대신해 줄게. 내가 져줄게. 내가 너와 동행해 줄게. 슬픔이 있느냐? 내가 같이 울어줄게. 해결하지 못한 인생의 장벽이 있느냐? 내가 허물어줄게. 그리고 너는 행복해야 돼. 당신은 잘 살아야 돼. 당신은 진실로 마음속에 있는 참 행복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야 돼. 우리에게 참다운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저는 확신합니다. 예수님은 짐진 자를 부르시어 새로운 소망으로 안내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우리 예수님 안에 진짜 자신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행복하고 멋진 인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만나서 평생 동안 가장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